날아가는데?
이거 입구를 돌려야겠다. 입구를 여기다 하면 안 될 것 같아. 어. 이렇게 또 돌릴 거야, 이렇게.
저기요. 왜 자꾸 쳐다보세요? 먹을 거 없거든요.
이것도 굳이 안 해도 돼. 원래 짱짱하게 해야 되는데 또 바닥만 박아서. 아, 그만데.
로라야, 음, 추워?
팽이랑 케이블 사죠.
귀여워.
아, 차 좋다, 확실히.
로라씨.
난 에스유브이가 좋다. 이 정도 크기.
로라 추워?
얘 무척 두꺼운 거 봐.
그니까.
따뜻하게.
이건 미국 차다.
음.
체로키 괜찮아. 아, 디자인 옛날 체로키 그 느낌 맨날 그거 같이 가져갔던 차 같은데.
손, 손, 손.
갤러퍼 느낌? 옛날 체로키, 어, 이게 진짜 예쁜데 그 디자인이.
오.
브롱코 사고 싶어.
귀여워.
얘는, 그니까. 아니, 원래 이렇게 무광으로 검정 블랙이야?
어, 이게 리미티드로 그냥 이렇게 나온 건데, 요, 이런, 여기 안에도
아, 근데 카본 이걸 해놨네. 확실히 촌스러워. 확실히. 대현이가?
이따가요. 이따 한마디 해.
아, 한마디 해야겠다.
나 때문에 좀 지겨, 지겨울 거야, 내가 많이 가지고.
지금 추리닝 몽클레어거든?
<laughs> 진짜 웃기지 마.
뭐도 빼야 돼?
로라야.
개구리가 링겔 같이 생겼다.
<laughs>
무슨 소변, 소변 받아놓은 것 같아. <laughs> 이거, 치즈. 저거, 더 있어?
이거 간장이야? 음.
귀여워.
잠깐만, 잠깐만.
얘 지금 얘 못 봐서 그렇지 오는 순간 얘 후다닥 도망간다.
무서워하지?
<laughs> 겁, 겁 엄청.
겁이 많지?
야, 로라, 혼자 있었어? 다 두고 나가버렸어. 추워요.
근데 이게 ultimate 버전이어가지고 원단이 더 두꺼워. 그리고 위에 이것까지 다 돼 있고.
야, 원턴치한테 뭐 얘기해?
음, 음.
어?
원터치, 원터치.
원터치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원터치 짱이지. 청동처리.
로라야, 너 덕분에 내가 호강하네. 나 추웠어.
어 진짜 이거 군대 전투화 밑에 놓고 나 이거 생각난다 진짜 이거.
실감상이지, 정말.
통에 물은 충분한가?
어.
우와, 티비도 있어요? <gasps> 대박이다. 이거 하나도 안 춥게 생겼는데, 여기는? 우와. 로라야, <laughs> 로라씨, 너 내가 너를 편하게 해주고 싶은데 어떡하지? 어떡해.
보통 한 시간에 일 리터 쓰지 않냐?
로라야, 나가고 싶어?
십 리터로? 그러네, 스크류터는.
귀여워.
아니, 로라야. 아니, 주인이 간다고 이렇게 떨면은
재훈아, 이거 올려놓을 만한 게 없냐?
건강하지가 않아, 너가 지금.
종이 같은 거 없냐?
너가 거, 마음이 안 건강하네.
주인이 간다고 떠는 게 아니고 오빠가 싫은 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빠만 보고 있어. 로라야, 이빨 깍 깨물고 눈에 힘 빡 주고. 고잉 부부. 뭐지?
안 나오는 거 같은데?
고잉 부부.
따뜻해? <laughs> 따뜻하대. 좋아. <laughs> 입맛을 왜 다시는 거야? 뭐야? 왜, 왜? 응? 로라야. 뻥뻥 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로라야 저거 누구야? 로라야 저거 누구야? 티비 저거 누구야? 오빠 근데 오빠 <laughs> 오빠랑 로라랑 진짜 안 어울리는 거 알아? <laughs>
로라 가자.
누가 봐도 주인이 아니야. <laughs>
로라 로라.
아, 어, 뭔가 잘못됐어?
가자 로라.
쌀자리를 부르셨나 보다.
음, 음.
오구 많이 드셨어요.
아이고 많이 드시네. 음. 아이고 뜨거워.
<laughs> 로라야 나가기 싫 나가기 너무 싫어 지금.
로라 싫어? 로라야 가기 싫어?
팔 봐, 무기력해 지금. <laughs> 미치겠네.
가기 싫어. 막 계속 끙끙거려.
아 진짜?
킁킁거려. 로라야, 너가 주인공일 수가 없어.
로라.
우리 우리 삶을 살 거야. 로라야, <laughs> 너가 가기 싫다 해서 안 갈 수가 없다.
아.
로라야, 싫어?
로라,
로라야, 바다를 봐봐. 로라야. 로라야, 바다 싫어? 봐봐. 바다를 봐봐. 어?
로라야 발이 너무 지금 무기력한 거 아니야 지금?
로라야, 바다를 보라고. 이 넓은 걸 봐.
아,
너 왜 그래? 아이고, 왜 그래, 로라?
귀여워.
로라, 왜 그래? 발 닦아야 돼. 어? 밖에 와서 왔으면 발 닦아야지. 로라야. 발톱 이렇게 기냐, 로라. 어디 갔냐? 어디 갔어, 다리?
내 피부만큼은 언제나 팽팽하게. 그토록 바라던
로라, 똥구멍 닦아. 너 쌌지?
바르는 뷰티 가히.
오케이, 됐어. 됐어, 잘했어.
우설, 우설이,
우설, 우설.
아.
우설이 혓바닥.
나도 말아줘?
아니야.
괜찮아, 너 할 거야?
구독자 몇 명인데? 그러면 수입은 그 뒤에 용돈 하면 되지 그거. 수익이 없는데 뭐. 없어요. 남는.
자고 갔어?
응.
난 기억이 없지.
위닝을 하러 가. 내가 위닝 씨디 사갔잖아.
왜 밥 안 먹어? 왜 안 먹어, 로라?
로라야.
아니, 니네 안 먹어도 되는데 그냥 그래도.
귀여워.
맞춘 거야. 얘네가 구입하다가.
아,
이 이상짜리죠. 응.
왔어.
그래, 진짜 킹오락실 있었고.
음. 아, 킹홀스 지금
쭉 들어가면, 어.
너는 자주 보는 길일 거 아니야 지금.
지금 맨날 보는 게 지금.
아, 이 길은 내가 봤지.
아.
지금 뒤집어.
이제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뒤집어.
뒤집었어. 이게, 이게 물렁해지는데, 너무.
그리고, 아이, 뒤집어. 그 다음에 기다려봐.
어, 어.
아, 너무 커.
불 껐어?
아니, 안 껐어.
어.
꺼?
어, 꺼.
꺼?
어, 꺼.
야, 줘봐. 내 거는 내가 잘라 먹을래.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먹는 거야, 그냥?
아, 좀만 기다려봐. 그 다음에
응.
알았어.
살짝 식혀. 그 다음에 너무 울컥하게 먹어.
이렇게 웃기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
저 조해봐. 어, 맞구나. 생일 축하, 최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이야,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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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야,
야, 축하한다.
아, 고맙다.
오케이. 아, 진짜. 안주.
이야, 이야.
아, 웃겨.
그만해. 그러고.
우와.
어우, 연기 봐.
미쳤다. 우와. 오빠가 해버렸네.
응?
신랑 오빠가 해버렸어.
치는 거 이거 오래 걸려서 안 돼. 다른 거 다른 거.
잘, 잘할 수 있는데.
이 오빠 원래 잘 접어서 넣어야 되는 거 맞지?
뭐를? 아니요, 뭐.
그냥 막 쑤셔? 내가 저번에는 접어서 막 억지로 넣긴 했던 것 같아.
막 쑤셔 넣어도 되지 않나? 그런 거 하지 마봐, 규희야. 뭐 넣는 거 하지 마. 다른 거 해봐. 그래, 내가 넣어줄게. 의자 정리해, 그거. 내가 차에 그거 넣을게. 왜냐면 이게 내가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사람은 잘하는 게
어? 아, 그치, 당연하지. 그건 규희가 못하는 거. 어.
내가 좀 약한 거.
어, 약한 거, 약한 거. 약점. 약점 괜찮아? 약한 부분? 그게 좀 많아.
내가 약점이 많은 대신에 오빠가 강점이 많잖아.
아, 그치, 그치. 아, 맞네. 기가 막히다. 상호 보완작용. 맞아? 귀 이런 거 위험해. 뒤에 난로 옆에 막 이거 다 녹아. 약점, 약점. <laughs> 약점. 많아, 많아. 약점이 많은 아이. 아, 미치겠다. 너무 좋아서 미치겠어. 그걸 왜 넣어? 규희야, 규희야, 왜 그래? 캠핑 한 번 온 애처럼. 많이 갔잖아.
너무 의식, 너무 의식의 흐름대로 움직였어.
왜 그래? 어, 되게 프로페셔널하지 못하네.
그게 아니라 어디서 라면 냄새가 나.